판사는 국민들한테 욕먹기 싫으면 무기징역, 사형 때리면 그만인데 왜 징역 35년을 내렸을까요?
아, 그거는 판사 얘기를 포기한 거죠. 판사 얘기를 포기한 거죠. 판사가 국민한테 욕먹기 싫다고 무기징역 사형을 선고하는 거는 판사가 아니죠.
안녕하세요. 디스이즈 김 기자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쇼츠에서 예고한 대로 정인이 사건 2심 판결에 대해서 변호사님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원래 1심에서는 무기징역 판결이 났었는데 2심에서 35년형으로 감형됐죠. 7가지 이유를 판사가 들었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유광훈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2심 판결이 어떻게 났는지부터 짚어볼게요. 그러니까 징역 35년, 그리고 200시간의 아동학대 치료 프로그램 이수, 아동 관련 기관에 대한 10년간의 취업 제한, 이렇게 판결이 났습니다. 변호사님, 이거 뭐 어떤 혐의로 이렇게 결론이 난 건가요?
일단은 이제 주요한 죄명이 살인이었고요. 그 외에는 각 아동복지법 위반에 상습 아동학대, 그리고 유기, 방임 등의 혐의가 합쳐져서 35년형이 선고되었습니다.
무기징역에서 35년형으로 감형하면서 판사가 든 이유 7가지. 그 첫 번째, 피고인이 살해 의도를 가지고 사전에 치밀하게 계획해서 살인 범행을 했다고 인정할 증거가 없다.
이 부분은 우리가 판결문을 읽을 때 좀 착각하기 쉬운 부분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고의에 의한 살인이냐, 아니면 살인 다 고의지만 계획에 의한 거냐 우발적인 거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계획적이었다, 이제 우발적이었다라고 봤을 때는 약간 우발적인 성격도 있어요, 보면. 왜냐면은 이제 자기가 스트레스를 받고 화나는 상황에서 이제 아이를 죽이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죽였다기보다는 죽어도 상관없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죽였기 때문에 이럴 때는 우리가 미필적 고의를 인정을 하는데 사전에 치밀한 준비를 한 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반적인 살인보다는 좀 더 가벼운 양형 요소인 거는 맞습니다.
그런데 아이를 살인을 할 때 거의 계획 없이 죽이는 경우가 대부분 아니에요.
그렇죠. 왜냐면은 아동을 죽이는 거는 어떤 사전에 치밀한 준비가 사실 별로 필요하진 않아요. 어떤 알리바이를 만들려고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은 필요가 없고, 그리고 특히 지금 이런 사건 같은 경우에는 그 장기간의 아동 학대가 계속 벌어진 다음에 그 일련의 과정 중에 하나로서 살인이 이제 일어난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계획을 해서 한 번에 죽이는 것보다도 지속적인 학대와 그 학대가 심해지는 과정에서 나타난 살인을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그 전 과정을 다 생각한다면 오히려 가벌성이 더 높다고도 볼 수 있긴 하죠.
감형 이유로 든 것 중에 두 번째가 저는 제일 이해가 안 됐는데요. 병원으로 이동하면서 그 양모가 정인이에게 심폐소생술을 했다. 그래서 이게 뭔가 살리려는 노력을 안 하진 않았다. 막 이렇게 이유를 들었더라고요.
그렇죠. 범행 직후의 피고인의 행동도 사실은 중요해요. 그것도 감형 요소인데 이 정인이가 죽지는 않은 상태였죠. 죽지는 않은 상태에서 어쨌든 범행은 끝난 상태였어요. 그 상황에서 그냥 방치를 했다거나 아니면 좀 확실한 살인까지 그냥 쭉 나아갔다라면은 가벌 요소가 됐겠지만 이 경우에는 그래도 살리려는 미약한 노력이나마 했다는 것은 감형 요소는 맞고요. 근데 이게 정말로 피해자를 살리려는 노력이었는지 그리고 진실한 노력이었는지 좀 의문이 들어요. 제가 119를 부르지 않은 이유가 뭘까 생각을 해봤는데 판결문에 이제 여러 번 나오지만 아동학대 신고를 받아서 또 신고를 받을까 봐 항상 스트레스 받았다 라고 돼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정인이가 살아났다고 쳐볼게요. 그때 119가 또 왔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또 이 집은 또 아동학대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피하려고 119를 안 불렀던 게 아닌가. 이 문구만 보면 감형 요소는 맞는데요.
네.
이 전체적인 그 맥락과 그리고 이 가해자가 이 행동을 한 목적, 이거를 좀 더 들어가서 본다라면은 사실 의문점이 가장 많은 감형 요소이긴 합니다.
그럼 세 번째로 들어가 볼게요. 분노, 스트레스를 제대로 통제, 조절하지 못하는 심리적 특성이 있으며 이런 심리적 특성이 극단적, 폭발적인 형태로 발현돼 이번 범행에 이르렀을 가능성이 높다.
일단은 이게 감형 요소가 된다면 고마운 사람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이제 어떤 폭력적인 성향을 보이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 사람이 이제 무조건적으로 뭐 아침에 일어나면은 누구를 때리고 점심 먹고 나가서 누구를 때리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판결에서 많이 언급한 것이 하나는 분노 조절 장애이고요. 또 하나는 아동학대 신고를 당해서 그리고 또다시 당할지 모른다는 걱정으로 인한 분노, 그로 인한 스트레스, 요거거든요.
네.
첫 번째 부분에서 분노 조절 장애 부분 있잖아요. 근데 이 부분을 보면은 이 이웃에 대해서 이웃이 올라왔을 때 너 왜 자꾸 올라오냐 라든가 하면서 분노를 표출한 바가 없어요.
네.
오직 단 한 명에게만 분노를 표출했죠. 정말 그렇죠.
정인이.
약자인 정인이한테 분노를 표출했죠. 그래서 분노 조절이 사실은 잘 돼요. 이분은 보면. 이 사건에서는 그 두 가지 중요한 요인이 하나는 분노 조절 장애인데 그거는 사실은 아무에게도 장애를 일으킨 적이 없고 정인이한테만 일으켰는데 그게 감형 사유가 되는 것인가. 두 번째는 아동학대 신고를 당하는 스트레스를 받아 아동학대를 범행했다는 것인데 그게 감형 사유가 될 수 있는 것인가. 예, 그런 거죠.
제가 찾아보니까 강서구 위탁모 학대 사망 사건 여기도 다 비슷하더라고요. 그냥 스트레스를 받아서 아이를 학대했고, 근데 거기에서는 그 1심 판결문에 신체적 학대 행위에 대해서 피고인이 양육 과정에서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이유 등 어떠한 명분으로도 정당화될 수 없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판사가 얘기했거든요.
네 번째 이유도, 저는 너무 한쪽으로 치우친 것 같은데.
<laughs> 괜찮습니다. 제가 균형을 맞춰드릴게요. <laughs>
저는 사실 이게 이번에 이제 이 이슈를 다루고 싶었던 이유 중 하나가 사실은 35년형도 있지만 이유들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 예, 예.
네. 감형 좋다 이거예요. 감형 이유가 있으면 감형할 수 있죠.
그렇죠. 예.
그런데 그 판사가 든 이유들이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일반 국민의 법감정에 비춰봤을 때 이게 과연 이해가 되는 이유냐.
예.
이 부분이었는데 네 번째 이유가 뭐냐면 양모가 자신이 한 범행에 상응하는 정도에는 크게 미치지 못하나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고 자책하는 모습을 보이고 살인 범행에 관한 증거를 은폐하려는 시도까지는 하지 않았다.
저는 이걸 보면서 아, 이심 변호사님 참 잘하셨다.
네. 아, 그래요? 네, 잘했다고요?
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이심 변호사님이 잘했다고.
아, 그래요?
왜냐면 이 범행에 상응하는 정도에 미치지 못하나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고 자책하는 피고인은 정말 많습니다.
네.
근데 그 피고인들이 충분한 감형을 받느냐? 그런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감형을 좀 인정받으려면은 자신의 범행을 상응하는 정도만큼 혹은 그 이상을 뉘우치고 인정하고 해야 감형이 보통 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여기는 자신의 범행을 계속 꾸준히 부인해왔고 그 부인한 것을 전 잘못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이 제가 판결문을 읽어봤을 때 피고인 입장에서는 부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도 판결문에서도 그대로 써있죠. 크게 미치지 못한다고 해놨어요. 그러면은 정말 조금 후회하고 자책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하지만 너를 무기징역에서 유기징역으로 끌어내려주겠어.
너무 관대한 거 아니에요, 판사님이?
그러니까 제가 이제 변호사님께서 잘했다고 하는 거죠. 그만큼 이제 피고인의 정상을 예쁘게 보인 거죠. 예. 판결문 전체에서 느껴지는 거는 이런 거예요. 본성이 악한 사람은 아닌데 과도한 스트레스로 지속적인 잘못을 저지르면서도 이것을 멈추지 못하였다 라는 것이 판결문 전체와 사건 전체를 통틀어서 좀 느껴져요. 재판부가 볼 때 이 사람이 사실 전과도 거의 없잖아요. 본성이 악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점에 대해서 재판부에게 정말 잘 어필하지 않았는가.
이게 다섯 번째 이유에도 나오는데 이 양모가 결혼한 후 이번 사건 이전에는 평범하게 살아왔다.
예.
해외 봉사, 헌혈도 굉장히 많이 했고 처벌받은 것도 벌금형 한 번.
그래서 이게 감형 요소라는 거는 좀 동의는 해요. 예, 왜냐면 이 정도의 피고인은 사실 상당히 드뭅니다. 이 가해자 같은 경우는 10년 동안 51회 동안 이 51회나 헌혈이나 봉사활동을 했단 말이죠.
네.
자원봉사를. 그러면은 한 두 달에 한 번씩 하신 거예요. 그 10년 동안 해외 아동 후원을 해왔어요. 이런 행동들은 사실은 법정에서 만나는 피고인들 그리고 중범죄자들한테서는 사실 찾아보기 힘든 요소예요.
네.
사실 이 정도 되면은 우리 일반적인 사건에서 좀 감형 요소가 되긴 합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동의는 할 수 있다.
그럼 여섯 번째 이유 한번 볼게요.
네.
양모가 현재 만 35세로서 장기간의 수형 생활을 통해 스스로의 잘못을 진정으로 깨닫고 조금이나마 자신의 성격적 문제점을 개선해 나갈 가능성이 없다고 할 수 없다.
그죠. 가능성이 있다는 게 아니라 가능성이 없다고 할 수 없다죠.
네.
이거는 사람 10,000명 있으면 10,000명한테 갖다 붙일 수 있는 이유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 결국은 이거는 감형 요소라기보다는 재량인 부분이어서 이 부분은 이제 그 피고인이 직접 본 재판부가 재량으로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제가 뭐 동의한다 안 한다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이거는 뭐 국민 여러분께서 자유롭게 이야기 나누면서 보면 될 부분인 것 같아요.
감형 요소가 마지막으로 하나 남았는데요. 이 사건에 대한 사회적 공분은 범행 자체의 잔혹함에 대한 것만이 아니라 취약한 상태에 있는 아동을 보호하기 위한 사회적 보호 체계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아이의 사망이라는 결과를 막지 못했다는 점에 대한 공분도 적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 그러니까 이 양모 혼자 잘못한 게 아니고 이걸 막지 못한 제도적인 잘못이라던가 그런 감시자들의 잘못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 양모한테만 처벌을 다 몰아줄 순 없다, 이런 뜻일까요?
그렇죠. 이것도 사회에 대한 대답이에요.
네.
예, 재판부의 대답인데 사회적 공분을 하는 것을 나는 알고 있다. 알고 있는데 여러분의 공분만으로 무기징역에 처하기는 너무 가혹하다. 이 공분을 여러분이 이렇게 공분하시는 이유 중에 100%가 가해자냐?
네.
우리 공분 중에 일부는 왜 아동학대 신고 여러 번 했는데 이것을 제대로 격리하고 보호하지 못했느냐 라는 것에 대한 공분도 포함되어 있다.
그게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분이 오로지 피고인이 안아야 될 몫은 아니다. 이런 건데요. 그거는 맞는 말씀이고요. 그리고 또 사회적 공분 자체를 양형 요소에 안 넣으려고 하는 거, 그 부분은 동의합니다.
네.
왜냐면은 사회적 관심이 있는 거는 중형, 그리고 사회적 관심이 없으면은 가볍게 처벌. 이러면은 사회적 관심을 받지 못하는 피해자들은 억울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사회적 관심을 갖는 피고인도 억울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회적 공분을 양형 요소로 되도록 삼지 않겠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뭐 재판부의 의견에 동의하고요. 이 부분은 재판부에서 사회적 공분이 많은 건 알아요. 근데 그것만으로 이 사람한테 모든 걸 다 집중포화를 할 수는 없어요. 라는 거를 이제 이렇게 완곡하게 말씀하신 부분인 거죠.
제가 또 찾아봤어요.
예, 예.
<laughs> 다 이런 식으로 하는지.
<laughs>
왜냐면 사회적 공분이 많았던 사건은 이거 하나가 아닐 거거든요.
그렇죠.
포천 입양딸 살인 사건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 판사가 뭐라고 했냐면, 피고인들을 엄벌에 처하는 건 아동학대에 대한 안전망을 마련하지 못한 우리 사회가 피해자에게 보내는 죄송함의 고백이자 최소한의 예의다.
예, 예. 와, 완전히 같은 사건을 다르게 판단했네요.
네. 정말 비슷해요. 비슷하게 학대했고 사망했고 사회적 공분이 일었는데 지금 판사가 완전 다르게 반응을 한 거죠.
그렇죠. 우리가 이제 피해자한테 우리의 잘못이 있으니 피해자에 대한 예의다, 최소한의 예의다.
네.
너무 와닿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같은 것도 다르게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렇게 기자님이 이 두 판례를 안 찾아오셨으면 국민들께서는 이렇게 같은 걸로 두 가지 판결이 날 수 있다라는 거를 모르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이렇게 자꾸 국민들이 아셔야 되고.
제가 댓글을 받았는데 그 댓글에 이런 게 있었어요. 어린아이가 죽었는데 왜 성인의 죽음만큼 형량이 안 나오는지 현 판사들은 아이 죽음에 대해 관대하다.
그렇진 않고요. 성인 죽음만큼 형량 나왔고요. 현 판사도 아이 죽음에도 관대하지 않고요. 우리나라 형량이 국민들의 눈높이에 안 맞게 낮은 게 문제지 이 판결만 낮아서 문제는 아니라고 봐요.
판사는 국민들한테 욕먹기 싫으면 무기징역, 사형 때리면 그만인데 왜 징역 35년을 내렸을까요? 이런 댓글도 있었어요.
아, 그거는 판사 얘기를 포기한 거죠. 판사 얘기를 포기한 거죠. 판사가 국민한테 욕먹기 싫다고 무기징역 사형을 선고하는 거는 판사가 아니죠. 그 사람은 판사 자격이 없죠.
지금까지 아동학대에 대한 처벌이 크지 않았다고 해도 판사님이 뭔가 분위기를 바꿀 수 있잖아요. 이런 사건일 때. 크게 딱 이렇게 무기징역, 사형 이런 식으로 때려야 아 진짜 아동학대 사례 정말 나쁜 범죄고 아동학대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제도적으로도 보완을 하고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다시는 이런 일이 안 일어나게 조심해야겠다. 이런 사회적인 환기도 시킬 수 있고 전체적으로 양형도 올릴 수 있는 분위기도 만들 수 있는 거 아닌가.
근데 그렇게 하게 되면은 뭐냐면 살짝 올리는 건 상관없어요.
네.
근데 확 올리면 그거는 사실은 판사로서의 자질이 없는 거예요. 판사도 이제 확 올릴 수는 없다. 조금씩 올릴 수는 있다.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추세는 맞고요. 그리고 특히 성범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사회적인 압박도 있는 거죠.
그쵸.
예, 사회적인 압박, 국민의 그런 의견들이 그런 사법부에 대한 어느 정도 사실 압박이 되는 거고, 바로바로 이제 막 2배, 3배 올라갈 수는 당연히 없지만 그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정인이 사건에 대해서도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판결문을 읽어보고 이것에 대해서 자기 의견에 나는 이거 동의하고 동의할 수 없어 이런 것들, 그런 이유들에 대해서 이제 얘기 나누는 것 자체가 상당히 건전하게 우리나라의 사법 체계가 개선되어가는 방향이거든요.
제가 판결문 보면서 굉장히 좀 충격적이었던 내용 중에 하나가 부검의가 한 증언이었는데요. 이런 내용이 있어요.
피해자는 사망 당시 머리, 복부, 팔, 다리, 어깨 등 신체 곳곳에 피고인의 신체적 학대로 인한 골절 등 신체 손상의 처절한 흔적을 갖고 있었고, 부검인은 피해자의 사체가 지금까지 경험하였던 아동학대 피해자 가운데 유례를 찾을 수 없을 정도로 손상이 심한 상태였음을 밝히고 있다. 사실 정인이 사건 다시 보자는 이유 중 하나가 다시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 같이 노력하자 이런 의도였거든요. 사실 아동 하나를 키우는데 마을 하나가 필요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정인이 사건 계기로 아동 학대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좀 지켜보고 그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정인이 사건은 대법원으로 간다고 하거든요. 어떤 판결이 날지 같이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판결에 대해서 7가지 이유 같이 살펴봐 주신 유광훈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네, 오늘 출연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김기자 디스이즈 팀이 이런 판결문이나 이런 법 쪽에 깊이 있게 연구하신다는 것에 대해서도 되게 감명을 많이 받았고, 특히 사회적 약자 그리고 사회의 이제 어두운 부분들을 좀 캐서 시청자분들께 잘 전달해 주셔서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 저희 이렇게 인사. 안녕. <laughs>